민족사무위원회 판공청에서 일전 2025년도 관광으로 여러 민족 왕래 교류 융합 촉진 계획 시험점 도시 명단을 공식 발표한 가운데 연변이 여러 후보 도시 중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성공적으로 입선됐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관광으로 여러 민족 왕래 교류 융합 촉진 시험점 도시는 8개인데 우리 주는 동북 삼성에서 유일하게 선정된 지역이며 전국 30개 소수민족 자치주 중 선정된 2개 자치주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영예는 우리 주가 중화민족 공동체의식 확고 수립을 심화하고 변강 민족 지역의 문화관광 융합 고품질 발전 경로를 모색하는 데에서 국가급 시범 행렬에 정식으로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 주에서는 이를 중요한 계기로 삼아 연변주 관광으로 여러 민족 왕래 교류 융합 촉진 시험점 도시 육성 실시 방안을 엄격히 실시하고 연변만의 독특한 문화로 관광을 조성하고 관광으로 문화를 빛내는 관광 브랜드를 만들어 관광산업이 여러 민족의 광범위한 왕래, 전면적인 교류, 심층 융합을 촉진하는 중요한 플랫폼이 되도록 하며 관광산업의 고품질 발전을 추진해 전국 범위에서 시범 효과와 영향력을 갖춘 본보기를 수립하고 신시대 당의 민족사업 고품질 발전 경로를 모색하고 문화관광 융합을 심화하는 데 연변 지혜와 연변 역량을 기여한다는 방침입니다.
일주일간 펼쳐지는 주 사회보험사업관리국 2025년 사회보험봉사 만가의 계열 활동이 오늘 정식 가동되었습니다. 해당 활동 상시화 추진 세 번째 해를 맞아 우리 주 사회보험사업관리 계통에서는 기존 봉사를 토대로 지혜화 봉사 승격에 초점을 맞추고 사회보험 봉사를 할 수 있던 대로부터 잘할 수 있는 대로, 빠르게 할 수 있던 대로부터 잘하는 대로 전환되도록 추진합니다. 이번 2025년 사회보험봉사 만가의 계열 활동은 고품질 가입, 지혜화 봉사를 주제로 합니다. 활동은 전통적인 자문봉사대 설치, 방문 상담 및 의문점 대답, 선전물 배포를 기반으로 지혜화 봉사 지도를 중점적으로 추가해 대중이 길림성 사회보험 위챗, 알리페이 미니 프로그램을 사용하도록 직접 지도해 그들이 인증, 정보 확인, 가입 및 납부 등 봉사사항을 처리하도록 지원했습니다.
3年来，泉州社保系统干部职工下沉一线，深入商圈、企业、社区、市集，面向社会各类人群，有针对性的开展政策宣传，持续推广便民服务措施，提供企业群众关心的社保待遇政策，看得懂、算得清服务，真正为企业群众办实事、解难题。
이번 계열 활동에서 사회보험사업관리계통 간부 종업원들은 사회보험봉사 직행차 이동봉사소, 사회보험 대강당 사회구역행, 사회보험은행 합작 선전지점 확장 등 다양한 형식의 선전활동을 잇따라 전개해 대중의 가입 편의성과 획득감을 확실히 높이고 민생보장 기반을 다집니다.
接下来，延边州社保局将立足职责使命，创新服务举措，用心、用情、用力做好便民服务工作，用速度、温度、力度精准回应企业和群众的新期盼，切实让社保优质服务可感可及。
그늘내 연길시에서는 취업 인원들의 수요를 둘러싸고 봉사 교량을 구축하고 온 오프라인 협동발전 임시 일꾼 취업 봉사 체계를 구축해 령활 취업 인원들의 일감 찾기 어려움과 기업의 인력 부족 이중고를 효과적으로 해결함으로써 지역 취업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연길시에서는 시급 임시 일꾼 시장을 오프라인 핵심 중추로 삼아 정보 게시, 정책 자문, 취업 지도 등 다양한 기능을 통합해 령활 취업 인원과 채용 주체 간의 일괄식 연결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동시에 연길시 인력자원시장을 통해 정기적으로 임시 일꾼 전문 초빙 활동을 개최하고 전시 각 가두와 사회구역에 84개의 임시 일꾼 봉사 창구를 설치해 전시를 아우르는 15분 취업 봉사권을 형성함으로써 일자리 연결 효율성과 주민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온라인 봉사 측면에서 연길시에서는 자체적으로 연길 임시일꾼 미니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빅데이터 지능화 접목 기술을 활용해 구직자의 기술, 구직 지역, 희망 급여 및 기업의 인력 수요에 따라 지능화 접목을 진행함으로써 수요와 공급의 온라인 연결을 실현했습니다.
我们运用抖音直播带岗的模式，通过实时互动和企业介绍，直观展示岗位信息，并在直播中配套解读灵活就业人员社会保险补贴、职业技能培训等政策，打破了时空限制，打造不打烊的就业服务平台。
년초부터 지금까지 연길시 임시 일꾼 시장은 음식 봉사, 가사 청소, 건축 수리, 물류 배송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기업의 임시 채용 정보 도합 360여 건 수집했으며 오프라인 시장, 사회구역 창구 및 온라인 플랫폼 경로를 통해 1000건 이상의 수요와 공급 연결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연변미술관에서 주최하고 연변국화원에서 주관하며 연변노동자문화궁에서 협조한 연변국화원 제23회 작품전이 오늘 연변미술관에서 개막한 가운데 많은 예술가와 국화 애호가들이 찾아와 관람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신시대 예술 창작 요구에 발맞춰 화조, 산수, 인물 등 다양한 소재를 다룬 95점의 국화 작품을 전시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우리 주 로중청 3세대 화가들의 올해 창작 성과를 집중적으로 보여주며 묵직한 전통 필치와 탐구 정신이 가득한 현대적 표현을 담고 있습니다. 개막식에서 연변국화원은 연변미술관의 서화 작품을 증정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11월 23일까지 지속돼 국화 애호가들에게 교류의 장을 마련해 줄 뿐만 아니라 연변 아들, 딸들의 씩씩하고 진취적인 정신적 면모를 보여주어 전통 예술이 신시대에 더욱 화려한 빛을 발하도록 하게 됩니다.
연변 시와 가사 학회가 일전 설립 30주년 기념일을 맞이했습니다. 학회 성원들은 한자리에 모여 경험을 총화하고 창작 체득을 교류했습니다. 1995년에 설립된 연변 시와 가사 학회는 우리 주에서 큰 영향력을 지닌 시와 가사 교류 창작 단체로 발전했으며 100여 부의 작품집을 내놓았습니다. 30년간 학회는 홍색 유전자와 민족문화 융합에 매진하면서 련부, 산곡 등 창작 분야를 확장했고 장백산 산곡사를 내와 성내 공백을 메웠습니다. 그리고 동강시간을 창간하고 정품 800여 개를 선보였으며 시사 6가지 진입 활동을 폭넓게 펼치고 수많은 골간 인재를 육성했으며 작품들이 여러 차례 전국상을 휩쓸면서 연변 변강문화건설의 빛나는 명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오늘 연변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방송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